로제는 1997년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태어나 만 7살에 호주 멜번으로 이민가서 성장한 교포 2세입니다. 2017년 로제의 아버지가 뉴스로 호주 시드니에서 YG 엔터테인먼트 글로벌 오디션을 개최한다는 공고를 보고 시드니 항공권을 바로 끊어주었다고 합니다. 로제는 호주에서 열린 YG 엔터테인먼트 글로벌 오디션에서 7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당당히 1위를 해 YG 엔터테인먼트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로제는 한국인 부모의 자녀로서 뉴질랜드에서 태어나고 호주에서 성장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집에서는 가족들과 늘 한국어로 대화했다고 하며 유치원을 가기 이전까지는 영어를 전혀 몰랐다고 합니다. 그 영향으로 한국에서 거주한 지 오래된 현재에는 한국어와 영어 두 언어가 모두 너무 편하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로제는 이미지상 시크하고 도도해 보이지만 블랙핑크의 울보 담당이라고 합니다. 유튜브에서 보면 눈물을 흘리는 영상을 많이 볼 수 있으며 맛있는 것을 먹어도 감동해서 눈물을 흘린다고 하는데 태국에서는 숙주가 너무 싱싱해서 울었던 적도 있다고 합니다. 로제는 배려심과 정이 많은 성격으로 멤버들에게 항상 양보하고 먼저 의사를 물어봐준다고 합니다. 로제는 블랙핑크의 리드 댄서로 춤선이 매우 부드럽고 우아하면서 절도 있는 춤선으로 동작마다 본인의 느낌을 살려서 추는 로제 특유의 그루브가 있습니다. 박진영이 춤은 동작 끝에 느낌을 실어 나르는 것이라고 했는데 로제가 그걸 그대로 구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로제는 학창시절에 치어리딩을 한 적이 있어서 덤블링 기술이 필요한 군무 역시 가능하며 주간 아이돌에서 덤블링을 선보인 적이 있습니다. 로제는 먹쟁이라는 별명이 생길 정도로 블랙핑크에서 먹는 걸 가장 좋아하는 멤버입니다. 그러나 적은 양에 천천히 오래 먹는 스타일이라고 하며 새콤한 맛이 나는 음식들을 좋아한다고 하며 너무 단 음식은 잘 못 먹는다고 합니다. 또한 육식보다는 채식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활동명이 로제인 것과 달리 로제 파스타는 싫어한다고 합니다. 로제는 박스어를 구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박스에 갇힌 사람의 소리 같다고 해서 박스어라고 하는데 납치되었을 때 납치범이 입을 막아 놓았으면 어떻게 구조 요청을 할까라는 생각에 만들었다고 합니다. 로제는 블랙핑크 멤버들 중 가장 많은 취미와 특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취미는 꽃꽂이라고 하며 악기 배우는 것에도 흥미가 있다고 합니다. 미술을 좋아해 미술관에 가는 것을 좋아한다고 하며 최근에는 드럼을 배우고 있다며 새로운 취미가 생겼다고 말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